안녕하세요. 승우TV의 승우입니다. 오늘은 배드워즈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저는 키트가 몇 개였더라? 1, 2, 3, 4, 5, 6, 7. 어쨌든 이 여러가지 키트 중에서 좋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먼저, 아니, 저는 이 클래식 배드워즈에서 스쿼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대 30도 좋고 다 좋은데 저는 스쿼드를 제일 많이 해서. 아이고. 자, 올라가자. 아이고. 오, 매치로 이동하네요, 이제. 게임 easy GG. 자, 지금 저희 팀에 잘하는 사람이 한 2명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와, 여기는 30? 와, 근데 왜 우리 팀은 왜 3명인 걸까요? 왜 우리 팀은 시작부터 3명이지? 다른 팀은 다, 아, 이거 우리 팀 너무 불리하잖아. 전 사이버이기 때문에 저는 60개를 모아서 드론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쓰다 죽은 적도 많긴 한데. 요거 사이버로 드론. 후, 가보자. 이거 하나. 와. 이렇게 아이템을 찾아봅시다. 아유, 싸우고 있네. 다이아가 어딨지?
한 개. 뭐야? 얻어진 거 맞아? 하나. 뭐야, 나 왜 체력 딸렸어? 이거 잠시 이거 좀 빌려갑니다, 아이템. 예, 감사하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아이템을 쏙쏙 빼먹는 재미가 이 게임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제 이것도 하나 먹어주고. 이제 저는 이렇게 되면 이제 generator를 업글 해줍니다. 이번엔 에메랄드를 본격적으로 가져가 볼게요. 아니다, 먼저 다이아를 조금만 더 얻어보자. 또 여기 다이아도 먹고. 와, 이거 드론으로 하니까 너무 쉬운데요. 원래 1 하나만 더. 또 하나 먹고. 안녕. 난 다이아만 빼먹는 드론이야. 이거 하나만 가져갈게. 원래 같으면 저거 싸우러 나갈 텐데. 자, 이렇게 다이아를, 어? 뭐야, 몇 개 모인 거야? 헉, 10개 모였네요. 그럼 또 generator를 업글 해줍니다. 이제 제가 직접 나갈까요? 일단 먼저 기본 요거랑 요거까지 하고요. 이거 fireball도 하나 정도는 가지고 이제 싸우러 갑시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위로 침투하시겠다. 지금 왠지 TNT 떨굴 각이거든요.
돌로 이렇게 쌓아줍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 낭비가 아주 되지만, 뭐야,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나 꼈어. 그냥 이제 에메랄드를 먹어 가봅시다. 연타, 마우스 연타, 마우스 연타, 마우스 연타. 괜찮아. 내가 죽어도 뭐야, 저 사람 왜 살아? 자, 다시 그냥 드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윙. 나는 에메랄드를 먹으러 왔지. 에메랄드가 하나, 오케이. 맛있네. 저기는 지금 전쟁통이니까 다른 데로 가자. 윙. 오케이. 에메랄드를 또 얻었지. 헤헤. 이제 또 저쪽에 에메랄드를 털어볼까? 여기에는 에메랄드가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 에메랄드로 숨바꼭질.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위에 있나? 위에는 없을 텐데. 위에는 없고. 어딨지 에메랄드가? 설마 여기 낀 거야? 그러진 않을 텐데. 여기 에메랄드 구조가 어떻게 된 거야? 한번 혹시 모르니까 위에 봅시다. 당연히 없고요. 여기 에메랄드 있을 것 같은데 왜인지. 그냥 다른 데를 봅시다. 이거 볼 시간에 차라리 다른 데로 가는. 아, 다이아몬드? 기억해놓고 일단 아이템 하나 먹자. 자, 여기서 오, 5개? 좋고요. 여기도 하나 먹어주고요. 안녕.
여기는 하나 더. 하나 주세요. 감사. 여기도 또 먹고. 와, 벌써 9개? 이걸로? 이걸, 에메랄드. 뭐야, 우리 팀. 와, 우리 팀 대박. 내가 도와줄게. 자, 여기. 나 잠수 아니에요. 가져, 주인. 아니, 가져, 주인. 주인 가져. 자, 이제 업그레이드를 본격적으로 해봅시다. 아니다. 그냥 팀에게 주자. 이렇게 하고, 에메랄드가 지금 2개 정도 있거든요. 얘는 나중에 모아둡시다. 다시 난 이제 다시 에메랄드를 먹으러 출발해보자. 에메랄드 원정대. 자, 가보자. 자, 여기 에메랄드가 하나. 에메랄드 좀 빨리 나오게 하는, 뭐야? 뭐지? 이게 뭔 일이야? 자, 그럼 이번엔 이거 하나 사고요. TNT 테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NT를 10개, 하나는 그냥 장난으로 하나 하고, 자, 여기에 VVV 한 다음 이제 우리 사랑스러운 적들에게 TNT를 선물해 줍시다. Z, 뭐야, 잠시만. 이거 내가 캤잖아. 그래도 우리 TNT 테러 재밌었어. 다시 한 번 더 TNT 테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차. TNT 또 11개네. 하나는 그럼 저기에 던져주고. 따다, 따다다다다다다다 한 다음, 뭐야. 다시 우리 또 적들에게 TNT를 선물해 줍시다. 오늘도 아주 TNT.
죽었네요. 아니, 이걸 내가 왜 사? 그리고 또 다시 TNT를 10개. 여기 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TNT 테러 생각보다 재밌네요. 우리 팀이 이길 수는 있을까? 피했쥬? <laughs> 자, 이게 에메랄드 하나 먹어주고, 잠시만요. 위로 좀 갈게요. 여기 또 에메랄드를 하나 먹어주고, 여기는 이상한 지형. 쟤 뭐야 쟤. 이상한 애가 있네요. 여긴 다이아몬드. 쟤 에메랄드 3개가 모였으니, 뭐야, 우리 팀 지금 뭐하고 있었던 거야? 아, 뭐야, 내 에메랄드 안 돼. 에. 자, 지금 다다다 돌블럭으로 우리 침대를 잘 감싸줍시다. 비켜. 개수 상관없이 그냥 다해. 나다다다. 이게 도대체 뭐지? 산인가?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써. 있는 거 다 써. 있는 거 다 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있는 건 일단 다 씁시다. 와라라라라. 우리 기지 보안이 이거 너무. 이제 여기 아, 저 사람 잘한다. 와, 저런 거 다 어떻게 하는 거야? 나다. <laughs> 와. 오. 엄청 설치를 하고요.
여기서 완전 숨바꼭질도 해도 될 것 같네요. 이번엔 나무로 다다다다다. <laughs> 와, 이거 나무는 돌보다 더 많네. 그러면 얼마나 더 떡칠을 해야 될까요? 다다다다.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이거 왜 여기 있어? 아니, 님이 왜 여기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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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망가, 도망가. 우리 침대 털렸어. 안돼. 저 사람, 저. 안돼. 아, 이 사람 뭐해? 님 뭐해? <laughs> 님 뭐해? 안돼. 아, 아쉽게 죽었네요. 우리 팀 전멸. 아, 그럼 로비로 가봅시다. 자, 죽었네요. 이게 왜 졌냐면, 제가 너무 기지에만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럼 안녕.